지금 인트로가 이 연기를 많이 해줘야 되거든요.
아, 근데
없다고 연기를 해줘야 돼요. 흘려야 돼요. 흘리고.
한 방 한 방 일단 들어갔는데
안 흘리고 다 잡았어요.
와, 인트로!
안 리가 없다.
몰라요.
내가 인트로다.
몰라요. 아, 이거
아,
네, 이미 예상을 하고 있어요.
네, 페이스.
흘리고 그쵸.
와,
야, 시크릿 한 명
오, 야, 시크,
야,
더.
어?
아니 진짜 영리해요 지금.
프렌즈.
총알이 없어요 근데.
펜지.
이거 시간 끄는 용. 시간 끄는 용.
와, 시크릿!
와, 시크릿!
그러니까 기술 때문에 템포가 안 나왔을 때 결국 백업 라인이 만들어진단 말이에요.
그렇죠. 야, 이제 칼날 폭풍입니다.
발포. 이거 한번 들어가줘야죠. 그쵸? 봤어요?
확인했어요.
와, 이거 끊고
그리고
우와!
둘 버즈 뭐?
셋.
야, 버즈!
와! 치밥 제대로
이거 분위기는 괜찮을 만한 스킬 보유 상황인 건 오, 나가야 돼요. 있어요. 연막 가리고.
자, 안쪽에 있는 거 확인됐거든요. 백사도.
자, 그다음 공까지 쓰네요. 자, 테넥스.
아, 테넥 좋아요. 예, 그렇죠. 근데 궤돌격 늦었어요. 왜냐면 아군이
일부러 궤도일격 쓴 위치 말고 바깥쪽으로 빠져나올 수 있는 위치를 봤던 건데.
야, 에이스를 만드는 텍스처입니다.
네.
그 생각도 했어요.
진짜 많은 분들이 사실 그런 말씀을 좀 하고 계세요.
예.
예.
뉴턴의 재평가. 와!
도대체
와!
My God!
이건 세트를 정리하는 데미 장식!
정말 데미를
This is RB.
아, 알비!
장식합니다. 알비.